우울증을 앓고 있는 딸을 위해 어머니가 쓴 편지가 네티즌들의 눈시울을 붉히고 있습니다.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입니다. 우울증을 앓고 있다는 글쓴이 A씨는 평소 재밌어하던 학원도 쉬고 쌓아놓고 보던 책도 몇십 줄 이상 못 읽는 무기력한 상태가 됐다고 밝혔는데요. 그런데 어느 날 베란다로 갔다가 어머니가 쓴 편지를 발견했다고 합니다. 엄마는 가끔 후회하고는 한단다 라고 시작되는 편지에는 너에게 어렸을 적 상대방을 헤아리는 방법만 알려줘 정작 자신은 망가진 줄 모른 채 이 지경에 온 걸까 하며 스스로를 한탄하는 글이 적혀 있었는데요. 이어 너는 열정을 꺼지지 않게 할 줄 아는 아이니 지금처럼 쉬고 싶을 때 쉬어라며 딸을 다독여줬습니다. 또한 엄마는 공부 잘하는 딸이 아닌 전처럼 꿈을 가지고 따뜻한 곁을 상냥한 미소를 건넬 줄 아는 딸이 좋단다. 너가 이 편지를 읽을 때쯤이면 너가 베란다 문 앞에 앉아 생각을 하고 있겠지? 다 읽고 나면 밥 챙겨 먹고 한숨 푹 자거라는 따뜻한 말들이 적혀 있었습니다. 이를 본 A씨는 평소 공부하란 압박도 안 하시고 한숨 한 번 안 쉬던 엄마였는데 지금도 편지만 보면 눈물이 난다고 전했는데요. 사연을 접한 네티즌들은 저런 엄마에게서 자란 너는 단단할 것 같아. 넌 행복한 아이야. 너를 응원해주는 엄마가 계시잖아. 평생 힘이 될 편지네요. 기운 내 등의 글쓴이를 향한 응원을 보냈습니다.